어, 오늘 아침에 주식시장 좋을 줄 알고 어제 밤에 자면서 되게 기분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딱 보자마자 이게 뭐야 이러면서 깜짝 놀랐어요. 오늘 이 퍼센트 오르던 나스닥이 아침에 결국 크게 무너졌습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영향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구글 같은 경우는 주가가 장 마감만 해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이었다가 육 점 육 퍼센트 하락으로 확 바뀌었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장전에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하다가 실적 발표 나서 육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육 점 칠 퍼센트 하락 어닝 쇼크가 났는데요. 보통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장에 영향을 많이 안 주는 편인데 영향을 줄 정도로 하락했다라는 건 그만큼 굉장히 나쁜 실적을 발표했다. 거기에다가 가이던스조차도 좋지 않았다. 한번 구글의 내역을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주당 순이익 자체가 쇼크가 심하게 났죠. 예상이 일 점 이오 달러였는데 일 점 영육 달러 나왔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시-, 미스가 났고요. 크게 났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나, 나쁘게 나왔고 매출도 살짝 미스가 나긴 했는데 강달러 영향일 수도 있어요. 이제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좀 과하게 나, 났죠. 서비스 수익 같은 경우도 한 사 퍼센트 정도 예, 낮게 나왔고, 광고 수익도 낮게 나오고, 구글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예상보다는 조금 잘 나왔습니다. 서비스 같은 경우도 영업 수익이 생각보다 적게 나왔고요. 영업이익률도 보면 이십칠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한 이십팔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십오 퍼센트 마진이 줄었다라는 얘기죠. 나쁜 소식들이 막 겹쳐지면서 이제 실적 성장 속도가 둔화되었다라는 점을 볼 수 있죠. 최근에 테슬라 같은 경우도 뭐 보면 알 수 있듯이 영원한 성장일 줄 알았는데 그 성장 속도가 조금만 둔화되는 걸 보여줘도 주가가 크게 하락합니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피이알이 그렇게 높은 기업은 아니죠. 테슬라나 이런 기업들보다는. 그렇다 하더라도, 어, 일반적으로 낮은 편은 아니거든요. 이십 배가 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성장을 기대를 했는데 성장 속도가 둔화되는 걸 보면서 아, 경기 침체의 늪을 벗어날 수가 없구나. 특히 구글 같은 경우는 광고가 주 수입원이잖아요. 광고 같은 경우는 경기가 좋아야 기업들이 광고에 입찰을 많이 집어넣게 되고 입찰 단가가 올라가면서 마진이 좋아지는 싸움인데, 그만큼 기-, 기업들이 경기가 침체가 됐고 입찰이 떨어졌다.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하락하는 거 아닌가. 마이크로소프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예상보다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억울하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가이던스를 좀 나쁘게 잡긴 했습니다. 우선은 매출도 예상보다 잘 나왔고, 클라우드도 예상만큼 잘 나와줬고, 개인 컴퓨팅 매출, 매출도 예상보다 잘 나와줬고, 상업용 클라우드도 실적만큼 잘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피씨 시장이 부진하다라는 것도 말을 해주면서 경기 침체 둔화 시그널이 가는구나, 그 윈도우 파는 게 앞으로 좀 어렵지 않겠는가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전기료 인상 때문에 좀 비용이 증가했다라는 걸 봤을 때, 아, 이 문제도 해결이 어려운 거 아닌가, 사 분기에도 계속 지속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 두 기업 자체가 시장에서 시총 상위권이긴 하지만 그동안은 그냥 무난하게 움직였었거든요. 크게 시장에 좌우하는 영향을 끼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좀 큰 영향을 끼쳤어요. 이 두 개의 하락을 해석해보면 실적 하나를 의미하는 건 아닌 거예요. 이 두 기업은 세계 경기 호황과 많이 맞물려 있거든요. 광고라던가 이제 컴퓨터 증가라던가 소프트웨어 증가, 이런 것들은 다 기업의 활발한 활동과도 연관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시작됐다. 그리고 실적 쇼크를 내기 시작했다. 이제 삼 분기 실적이었어요. 주식시장에서는 첫 어닝 쇼크를 되게 안 좋게 보거든요. 어닝 쇼크가 난 다음에 경기 침체가 본격화가 되고 그러면은 주가가 더 많이 하락하는 것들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런 시그널이 아닌가에 대한 두려움으로 해석해 볼 수도 있다. 아쉬운 점은 뭐였냐면 이게 잠깐일지도 모르겠지만 반등장 랠리가 한 이 주 정도 나올 수 있었거든요. 연준 위원들이 다소 누그러진 발언, 금리가 예상보다 많이 못 갈 것 같다라는 기대감으로 반등 랠리를 가려고 했는데 홍콩 증시 급락으로 한 타이밍을 놓쳤어요. 저번 주 월요일에. 그리고 다시 올랐는데 실적 발쇼크로 또 한 타이밍이 늦어졌습니다. 이제 다음 주 금리 인상까지 일주일 남았어요. 금리 인상 후에 발언을 할 건데 여기서 강한 매파적 발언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시장은 반등장 기회도 없이 날아가는 거죠. 시간이 많지 않았는데 그 반등장의 시간을 다 뺏어먹었다라는 점에서 꽤 아쉬웠습니다. 기대하는 점은 오늘 아침에 하이닉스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어닝 쇼크가 떴습니다. 매출은 전분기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 영업이익은 육십일 퍼센트 하락이라는 대참사가 났죠. 이제 어려우니까 내년에 투자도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오히려 일 퍼센트 올랐어요. 경기 침체에 진입하면은 반도체 기업 주가가 먼저 하락을 합니다. 실적이 그 다음에 하락을 하죠. 실적 쇼크가 왔으면은 어느 정도 바닥이 왔다. 그러면 이제 이 정도의 실적 충격은 없을 거다. 주가가 먼저 오르지 않겠는가 라는 기대감이 들어가 있다라 봐요. 이 뜻은 지금 시장에서는 짧은 침체를 보고 있다라는 거죠. 실적 충격이 한번 더 오겠구나 라고 예상하면서 주가 더 떨어져야 되는데 예상보다 더 많이 떨어지고 나니까 바닥이 벌써 온 거야? 이러면서 주가가 오히려 오르는 모습을 보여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외에도 중국에서 나왔던 뉴스 중에서 내수를 좀 부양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약간 있었어요. 그런 영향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게 짧은 침체가 맞냐 아니냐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긴 침체라고 하면 여기서 실적 충격이 또 나오겠죠. 사 분기 쇼크, 내년 일 분기 쇼크, 내년 이 분기 쇼크, 쇼크가 삼, 이 분기짜리인지 삼 분기짜리인지 사 분기짜리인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투자 타이밍을 더 뒤로 미뤄야 되니까 주가가 더 하락해야 되는데 시장의 해석인 주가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어, 의외로 그렇게 안 볼 수도 있지 않겠는가라고 보는 거죠. 물론 오늘 새벽에 벌어졌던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참사 같은 경우를 보면은 어 이거 좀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오늘 아시아장에서는 또 상반된 내용을 보여주면서 아마 이 실적 쇼크가 일시적으로 충격을 준 거고 다시 회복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져볼 수도 있습니다. 제일 중요했던 거는 일 분기에 회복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투자의 핵심인데 경기 회복이 내년 일 분기에 될 것 같다 라고 보면은 주식을 지금 사는 게 낫겠죠. 내년 이 분기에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내년 일 분기쯤 사면 또 되겠죠. 급하게 매수를 서두를 필요는 없다라고 봐요. 어차피 월가 전문가들도 전망이 서로 갈리는 시점에서 예측이 의미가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예측해서 사는 것도 싫다라고 하면은 그냥 침체의 길이를 일 년에서 이 년을 보고 분할로 매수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어차피 지금 싸니까 이 년 뒤에 열어보자 뭐 이런 마인드로 접근할 수도 있겠죠. 제가 생각하는 방식은 기업의 십 년치 현금 흐름을 산정하는 거예요. 앞으로 십 년 동안 벌어들일 캐시들, 그걸 현금 흐름 할인으로 나눠줍니다. 그런 다음에 할인율을 적용하면은 실제로 가진 캐시 흐름보다 조금 더 적게 벌 거라고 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적정 주가를 구해요. 그럼 이거보다 충분히 지금 현재 주가가 저렴하다라 그러면은 뭐 내가 손해보진 않겠네, 길게 봤을 때. 이러면 살 수 있는 거고, 그래도 그렇게 매력이 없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기다려보자.
이 방식은 거시적인 환경을 배제하는 방식이에요. 러시아라던가 중국 리스크 같이 짧은 리스크가 아니라 길어지는 리스크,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원자재 폭등 리스크 이런 것들을 반영하진 않은 것들이거든요. 십 년 동안 무탈할 때 나오는 주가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현금 흐름 할인 기법으로 주가를 구한 다음에 그거보다 충분, 충분히 매력적인 주가일 때 사볼만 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실적이 너무 나쁘게 나와서 출근 전에 영상을 찍고 나가는데요. 너무 동요할 필요도 없고 너무 그렇다 해서 또 막 긍정회로를 돌릴 필요도 없다라 봐요. 냉정하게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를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